통일교 자체가 밝히고 있는 거예요. 정무적으로 활용해야 된다.
음.
정무적으로 활용한다라고 하는 건 뭔가 something이 있어야 된다는 거, 그런 거 이야기 아니었겠습니까? 그 다음에 저 그 강찬우 변호사가 대표로 있는 법무법인 LKB 평산에서 누구를 또 변호하고 있느냐?
음.
서희건설을 변호하고 있어요.
네.
그래서 서희건설의 이봉관 회장이 아마 찾아갔었을 거예요.
음.
그래가지고 조언을 딱 구했는데 그때 서희건설에 아, 자수서를 써야 된다, 뭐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야 된다, 이런 식으로 그 어드바이스, 법적 조언을 해준 데가 법무법인 LKB 평산이다라고 지금 다 나오고 있으니까, 지금 이러한 상황이니까 지금 뭐가 뭔지 참 뒤죽박죽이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.
네.
더군다나 지금 뭐 검수완박 뭐 이래야 된다라고 하는데 저와 같은 아주 그 전직 최고위급 검사들의 저러한 모습들이 검수완박에 대해서 많이 황당해하고 있는 지금 현직 검사들, 특히 젊은 검사들한테 어떤 그러한 메시지를 갖다 주는 것인가.